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보시는 제품이 갤럭시S7 엣지 제품입니다. 어, 오늘은 올웨이즈 기능이라고 해서 항상 디스플레이 켜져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 이 녀석을 볼 텐데요. 지금 몇 시지? 예, 오전 다섯 시 오십육 분이고 문자가 한 건이 왔네요. 그리고 전화가 오게 되면 부재중의 전화 통화가 여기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 기능은 항상 켜져 있습니다. 그런데 가방 속에 들어가거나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은 이 기능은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예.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 꺼진다고 하는데, 예, 어떻게 꺼지는지 잘 모르겠고, 예, 가방 속에 들어가거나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하면 꺼지게끔 되어 있고, 상단에는 날짜, 그 다음에 배터리의 상태 이런 정보가 표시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올웨이즈 기능이, 어, 엘지에서 처음에 얘기가 나왔죠. 그 다음에 올웨이즈 기능이 갤럭시에서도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 올웨이즈 기능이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지 않을까, 예, 브이 텐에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엣지 역시 많이 잡아먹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 하루 종일 켜놓고 사용을 했고 이런 기능을 켜놨지만 오히려 쓰기가 좋았습니다. 항상 켜져 있고 이 녀석이 여기 갔다 여기 갔다 그러는데, 예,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 그러는데, 어, 항상 시간을 봐야 되는, 예, 시간 집착증이 있는 저한테는 시간을 항상 표시해주고 핸드폰을 켜지 않고도 아, 전화가 왔는지 문자가 왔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표시가 되, 되기 때문에 시계를 자주 보는 사람들한테는 이 올웨이즈 기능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올웨이즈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